이백일 동 사십일 층 사 호, 어, 남서향이고요. 삼십구 평입니다. 에, 내부를 보겠습니다. 현관을 들어서면은 우측으로 이렇게 신발장, 신발 넣을 수 있는 우산꽂이, 이렇게, 예, 수납 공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수납 많이 되어 있고, 좌측으로 또 이렇게, 예, 아주 여기 저 창고로 쓸 수 있게끔, 음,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방이 삼십구 평은 네 개입니다. 여기가 포베이 구조라 가지고 지금 남향 쪽으로 작은 방 두 개, 거실, 안방을 했습니다. 작은 방, 첫 번째 작은 방 보고 있습니다. 작은 방 한 개는 이렇게 붙박이장 돼 있고요. 첫 번째 작은 방 맞은편에 거실, 욕실 있죠? 거실, 욕실입니다. 예. 욕조가 있고 샤워 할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. 두 번째 작은 방. 여기는 붙박이장은 없습니다. 다 남향이라 가지고 햇빛 잘 들고요. 그 다음에 어, 우측으로 삼십구 평은 방이 네 개인데 보통 이제 요, 요 포베이 구조의 뒤쪽 방향으로 어, 방이 있고 저쪽에, 음, 베란다 공간인데 보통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많이 사용하거나 방으로 사용해도 됩니다. 여기는 그래서, 어, 이렇게 뒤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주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죠. 네, 나가서, 어, 거실하고 주방 쪽을 볼게요. 거실, 예, 거실의 창 쪽으로 있고 안방 입구 쪽이고 여기는 주방입니다. 여기 장점이 지금 사십 층이 넘기 때문에 한강까지 뭐 조망이 아주 잘 나오고 있죠. 맞은편에 원시티, 그 다음에 한강 보이고 우측으로 힐스테이트하고 포스코, 네, 이렇게 있고요. 보시면은 어, 거실 끝에서 창가에서 본 주방 쪽 모습입니다. 음, 주방 쪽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. 여기는 냉장고 넣는 공간, 밥솥, 기타 수납 공간, 그 다음에 이쪽에도, 어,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어, 팬트리 공간 깊고 넓은 넓어요. 아주 깊고 넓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
근데 세 개가 설치된 거야, 지금.
자, 그러면은 주방을 자세히 볼게요. 네. 싱크대 위로, 어, 환기 창이 있고요. 어, 거실 공간하고 이거 음, 맞통풍이 됩니다. 여기는 주방에 딸린 다용도실, 음, 김치 냉장고하고 세탁기, 그 다음에 창문이 역시 잘 돼 있고요. 네, 주방 쪽에서 본 거실 방향입니다. 네.
세 개가 설치된다 했어.
이렇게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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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설치된 거 보네.
자, 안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안방이고요. 안방에는 어, 베란다가 있고요. 창을 한 베란다, 안방 쪽에서 본 조망입니다. 정면에 원시티, 우측에 힐스테이트하고 포스코. 네, 이렇게 아주 역광이라 가지고 잘 안 보이는군요. 네, 여기는 실외기실이죠. 예, 여기 실외기실입니다. 이렇게. 자, 안방 창 쪽에 베란다 쪽에서 어, 욕실하고 드레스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우측으로 안방, 화장실 겸 욕실, 샤워부스 있고요. 그 다음에 파우더, 그 다음에 이쪽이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이 아주 넓고 깊죠? 네, 드레스룸에도 어, 환기창이 있습니다. 음, 지금 보면은 안방에서 본 현관 쪽 모습이고요. 다시 거꾸로 나가 볼게요. 어, 우측에 거실, 좌측에 주방, 그 다음에 예, 쭉 가면서 좌측으로 어, 베란다가 있는 서재 겸 뭐 드레스룸 쓸 수 있는 공간, 우측에 작은 방 두 개, 예, 연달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좌측으로 거실, 화장실, 예, 그리고 현관 쪽입니다. 좌우측으로 다, 어, 좌우측으로 수납 공간 다 되어 있습니다. 이상 삼십구 평 마치겠습니다.